성장 앨범 그 폴더를 열어서 100일, 200일, 돌, 이 세 폴더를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신 후, 자, 이렇게 drop해서 앨범을 앨범 마스터에 던져주시면 이렇게 사진이 각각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템플릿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 14라고 써 있는 부분을 일단 읽어오고요. 그 다음에 12, 12라고 써 있는 부분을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11, 14라고 써 있고 12, 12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디자인 비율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일 뿐입니다. 실질적인 사이즈는 여기에서 자동으로 입력을 하시거나 또는 22에 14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신 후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22에 14 비율로 사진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신 후에는 각각의 그 컨셉에 맞는 사진을 템플릿에 기존 방식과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길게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넣는 부분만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템플릿 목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는 지금 괄호 열고 단품, 괄호 닫고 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템플릿을 추가를 해서 앨범과 동시에 단품 템플릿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액자를 넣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fancy도 여러 개의 폴더를 스튜디오에 맞게 구성을 하신 후에 부분별로 이렇게 폴더별로 이렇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자도 동시에 선택을 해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앨범 템플릿 목록과 단품 템플릿 목록이 동시에 저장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참고적으로 디지털 포토에서 앨범 fancy를 제작을 해서 스튜디오에 발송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쉽게 만들 수 있게 이렇게 템플릿도 만들어져 제공이 되어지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전에는 요 위에 나오는 사진들이 다 모아서 만약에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 주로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50일 촬영 있고 100일 촬영 있고 200일 촬영 있고 돌 촬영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폴더를 따로따로 만들어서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앨범 작업을 할 때는 그것들을 다 모아갖고 한꺼번에 보여주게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걸 50일 따로, 100일 따로, 200일 따로 폴더 만들어진 대로 불러와서 100일 사진에서 내가 템플릿을 어떤 템플릿을 고르고 그걸 100일 사진은 두 장을 만들겠다 그러면은 100일 사진만 딱 눌러서 100일 사진만 보고 거기서 끌어다가 100일 사진 편집하고, 200일 사진에서 만약에 3페이지를 만들겠다 하면 4페이지를 만들겠다 그러면 200일 사진용 템플릿 끌어다가 여기에서 눌러가지고 거기서 선택하고, 돌사진을 만약에 5페이지짜리를 저기를 하겠다 그러면은 또 돌사진용 템플릿 갖다가 여기서 돌사진 사진 중에서 골라가지고 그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하면 한꺼번에 헷갈리지 않고 바로 20페이지 앨범을 작업을 하게 한다든지 할 때 유용하게 쓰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단품 템플릿이라고 해서 12금 액자라든지 요즘에 이런 것들도 여기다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12장을 어떤 사진들로 들어갈 건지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바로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열쇠고리라든지 이런 액세서리류에 들어가는 그 사진들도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그 템플릿을 불러다가 앨범 작업을 하면서 그런 액자에 들어가는 사진들까지도 select를 하고 템플릿에다가 바로 넣어서 편집자들한테 전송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 용도로 쓸 수 있게 보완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드시고 포토샵 파일 또는 JPG 파일 선택을 하신 후에 만들기를 하시게 되면 앨범마스터.